안녕하세요. 한보살입니다.
네, 선생님, 곧 있으면 칠석이잖아요. 칠석날 저희 같은 사람은 뭘 해야 되고 뭘 조심해야 될까요?
음, 칠석날. 네. 어, 칠석날은 하늘의 영향을 받는 날이에요. 네. 그래서 일 년 중에 가장 좀 중요한 날인데 가려야 될 게 좀 있죠? 네. 누린 거, 비린 거. 그러니까 누린 게 뭐죠? 네, 고기, 에, 돼지고기, 닭고기, 소고기 이런 거 있죠. 음, 그런 거, 비린 거, 생선 말하죠. 해산물. 어, 특히 그때는, 어, 회 같은 거, 어, 이렇게 먹으면 안 돼요. 칠석날은 살생을 하지 말라는 의미가 있어요. 그 천신이라 하늘에, 어, 물 떠놓고 비는 날이잖아요. 그러니까는 기온은 그렇게 됐는데, 어, 하늘에 영향을 받는 날이라서 수명하고 건강을 비는 고, 그 다음에, 어, 복을 빌죠. 복은 뭐, 어, 금전도 있고 뭐 여러 가지가 있잖아요. 자손의 출세, 성공, 어, 명, 수명을 말하죠. 요새 같을 때 건강, 안전, 보호해달라고 이런 걸 비는 겁니다. 그래서, 어, 그날은 누린 거 비린 거 절대 먹으면 안 돼요. 어, 칠석달은, 어, 우리 이렇게 종교자들, 특히 무속인들을 많이 가립니다. 네. 또, 어, 그날은, 어, 미리 칠석날 전에, 어, 그 머리 커트 같은 거 하고 싶으면은, 어, 당일날 하지 마시고 그 전에, 그래서 정조단발한다 그러잖아요. 그래서 목욕도 깨끗이 하고, 어, 이발 두 발도 좀 하고 이렇게 좀 칠석날을 맞이하면 좋지요.
저희가 집에서 특별히 할 건 없나요?
근데 그걸 하다 보면 이게 해마다 해야 되잖아요. 네. 그래서 칠석날 뭐 특히를 이렇게 안 하더라도 일반인들도 그날은 누린 거 비린 거 안 먹는 게 좋아요. 왜냐, 우리나라는 전통적으로 역사적으로 많이 빌었던 그런 저기 민족이잖아요. 그래서 그날은 복 받으시려면은 누린 거 비린 거 안 드시는 게 좋습니다. 그날은, 어, 누린 거 비린 거 가린다 생각하시고 그걸 좀 지켜주시고요. 어, 좋은 말도 좀 하시고 덕담, 뭐 방생 굳이 방생까지는 뭐 이렇게 권유 안 하고요. 감사하는 마음이 또 좀 중요할 것 같아요. 네. 살아있는 것에 감사하고, 어, 지금 없는 것에 서운해하지 마시고, 그 다음에 지금 있는 것에 감사하시면서 이렇게 있으시면 좋겠네요. 네, 칠석날이 다가옵니다. 네, 하늘의 영향을 받는 날이에요. 네, 우리 사람들은 모르지만 우리는 모르는 어떠한 기운의 영향을 받고 살아갑니다. 특히 이날 칠석날은 하늘의 영향이 센 날이라 가릴 거 가리시고, 네, 좋은 마음으로 이렇게 좀 지내셔서 우리가 받을 수 있는 복은 다 받으셨으면 좋겠어요. 네.